에서.
예. 네.
네.
어. 자, 아우, 아버님 버들류씨세요?
아니, 저는 묘금도이씨라고요. 저, 유비유자입니다.
아, 아니, 아니군요.
쉽게 얘기하면.
아, 그러시군요.
삼국지의 유비유자.
네.
아니, 제가 분명히 차씨니까 버들류씨랑 같은 집안이니까 또 아는 척 해보려고 또 했다가 또
음. 아.
네.
아버님한테 그냥 깨꼬닥 했네, 그냥. 네.
에이, 네.
어, 아버님 영상 저는 이렇게 만나 뵈는 게 진행하면서 처음, 저는, 저도 처음이거든요. 아버님도 전화로 이렇게.
아, 저도 처음입니다.
아, 그죠?
예.
어, 이렇게 하는구나.
예.
정말 신기하다.
예, 신기합니다.
근데 아버님 모습 정말 멋지게 잘 나오고 있어요.
아, 네. 이게 저희,
지금 계신 곳이 댁이세요?
예, 집에서 하고 있습니다.
네.
어떻게 머리도 좀 뭐 이렇게 바르신 것 같아요, 지금. 제가 뵈, 뵈니까.
예, 테레비 나온다고 해서 예, 또 저 무스 좀 발랐습니다.
아,
아유, 그럼요. 전국적으로 또 해외 동포 여러분들도 다 보고 계시는데요.
네.
그러니까요. 어쩜 좋아. 팬이 많이 생기면 어떡하죠, 아버님?
아이고, 좋죠. 뭐, 노후 대책으로 노후에 아주 <laughs> 즐거움이 생겨서 얼마나 좋아요.
아니, 뭐 이렇게 어, 영상 참여를 특별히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신 뭐 계기나 뭐 이런 게 있을까요?
네. 아, 제가 저 지인을 통해서 알게 됐고, 또 우리 가수 유지, 유진 씨 노래를 좋아해서
네.
아, 네.
한번, 네, 불러보려고, 예.
음, 우리 유진님 팬이시군요,
아.
네.
우리 아버님.
네, 네. 그 미숙이가 완전히 그냥 공감이 팍 100% 오더라고요.
네.
저도 그런 시절이 있어서.
아, 음.
또, 또 미숙이가 또, 미숙이 언니가 또 첫사랑이신가 보죠.
<laughs> 네.
미숙아! 이러면서 또.
맞아요. 맞습니다. 아주.
아,
우리 아버님 첫사랑 없으시죠?
아, 첫사랑이 왜 없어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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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님 잘 안 맞으시네, 오늘.
있죠. 미숙이.
요즘은 시대가 많이 변했다니까요. 이렇게 밝혀도 돼요, 그냥.
네네. 뭐, 누구나 다 있겠죠. 뭐, 미숙이 같은 사연은, 예, 다 공감한다고 생각합니다.
맞습니다. 네.
아주 좋은 노래예요.
네. 우리 아버님은 그러면 요즘에 노래방에도 못 가시잖아요.
아, 요새 뭐 노래방 안 가도 저기 유튜브에서 핸드폰으로 얼마든지
네.
아,
연습하니까, 예,
이야, 멋지시네요.
일주일 동안 아주 귀에 꽂고 살았어요. 이 노래 연습하냐고.
와.
아버님의 너튜브 할 때 제 방송에는 놀러 안 오세요.
예. <laughs> 예, 꼭 가겠습니다.
그래요, 아버님.
여정희 씨 방송에.
네, 아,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. 아, 여튼간에 이렇게 하니까 정말 신기하고 얼굴도 뵈면서 이렇게 하니까 더 좋네요.
네.
항상 저희들 모습만 보여드리다가 이렇게 서로서로 이렇게 보니까.
예, 예.
그럼요.
어. 자, 아버님 오늘 또 영상통화 되셨으니까요.
예.
된 김에 또 누군가에게 또 메시지 한번 이렇게 또 멋있게 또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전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아, 메시지를요?
네.
예, 뭐, 방송을 듣는 여러분 중에도 미숙이 같은 그런 사연이 많은 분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. 예, 압니다. 예, 좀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와우, 멋지시네요. 네.
찐팬이시다. 찐팬.
맞아요.
네.
사람은 살면서 추억을 먹고 산다고 하잖아요, 아버님. 그쵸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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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이렇게 영상통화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노래도 멋지게 불러주세요, 아버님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